자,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스니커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나오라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또 오랜만에 신발을 한 가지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제품일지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나이키 박스고 오늘 구매를 한 사이즈는 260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이 제품은 제가 서울까지, 테슬라 끌고 서울까지 가가지고 당일날 바로 수령해서 다시 당일날 운전해가지고 이렇게 돌아온 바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 서울 나이키에서 당첨이 돼가지고 구매를 했으니까 서울 나이키 담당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 오, 똥종이 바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오늘의 제품은 바로바로 짠! 나이키 덩크로우 레트로 프리미엄 할로윈, 바로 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꺼내 가지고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 덩크 할로윈, 할로윈 덩크라고 부르는 바로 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정식 출시 가격은 12만 9천원이었는데, 이게 또 나이키 또 MVP 할인을 또 오프라인에서도 해줘가지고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작년이죠. 작년에 PS 사이즈로 먼저 출시를 했었는데 이게 왜 또 성인 사이즈가 안 나오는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또 풀리기 시작한 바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작년에 제가 10월 달에 이 제품을 못 구해가지고 프레스토 제품을 지금 여기 보시면 언박싱을 한번 했었는데, 이 지금 드디어 또 이 제품이 또 제 품 안으로 이렇게 딱 들어오게 되었다는 거 일단 말씀을 드리고, 전체적인 퀄리티도 뭐 퀄리티지만 특이한 형태를 하고 있는 바로 요 제품이 좀 굉장히 좀 소장 가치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정말로 갖고 싶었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어 가지고 너무 기쁜 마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을 나오라구비로 좀 더 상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신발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지금 바로 여기 지금 검은색 부분에 숨어 있는 요런 무늬들, 요런 거미와 요런 뭐 눈과 뭐 온갖 할로윈과 관련되어 있는 무늬들이 요런 포인트로 들어간다는 게 요 제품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주황색 스우시와 안쪽 요 지금 혀도 주황색이고 요 주황색 계열로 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이 오묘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황색 컬러가 왜 들어갔는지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우리 그 할로윈 시즌에 나오는 그 호박 색깔을 이렇게 본따서 주황색 컬러와 검은색 컬러 그리고 셰일 컬러가 혼합이 되어 있는 색상으로 이렇게 만들어냈지 않나. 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약간 아이보리 컬러의 끈이 들어가 있고, 이게 끈을 또 주황색 컬러로 하나 더 넣어줬더라면 좀 더 소장 가치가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조금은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앞쪽 toe box 부분에도 살짝 아이보리, 그러니까 완전한 흰색이 아닌 아이보리 컬러가 딱 들어가고, outsole에는 이렇게 지금 형광색으로 이렇게 발광할 수 있도록 이런 소재로 되어 있다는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지금 midsole도 보시면 셰일 컬러로 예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이키가 최근에 이제 많은 그 나이키 유저들이 선호하는 포인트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이 좀 더 인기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 와, 뒤쪽에도 지금 장난 아닙니다. 이게 원래 지금 나이키 덩크 각인이 딱 표시가 되어 있고, 여기는 지금 눈으로, 와, 눈이 지금 야광으로, 지금 이 사진 참고해 보시면 야광으로 이런 식으로 딱 들어간다는 거, 와, 이게 굉장한 좀 포인트적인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밤에 신고 다니면 이거 굉장한 할로윈 아이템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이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쪽에도 이런 식으로 눈이 그러니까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뒤에서 이제 따라오는 사람을 노려보는 그런 형태로 하고 있다는 거 참고를 해보시기 바라고, 그리고 바느질 같은 부분도 검은 색깔 실로 사용해가지고 좀 더 포인트적인 요소로 만들어냈다는 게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깔창에는 거미가 한 마리, 와, 이 또 제 인스타를 보시고 신발에 거미가 있어요 라고 또 해주시는 분도 또 있었는데, 이게 굉장한 포인트가 되지 않나. 그리고 혀 부분에 요 지금 탭도 검은색 컬러로 요렇게 딱 들어가는데, 자세히 보시면 나이키가 이렇게 딱 써 있다는 거, 뒤쪽에도 영어가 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잘 보이지는 않지만 써 있다는 거. 자, 요 제품은 지금 사이즈는 그냥 일반적인 덩크 사이즈 그대로 반업만 해주시면 굉장히 편하게 여러분 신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코디 같은 경우에는 할로윈 시즌이 되면 뭐 할로윈 시즌 그 코스튬 의류들에 그냥 신어주셔도 굉장히 예쁘리라고 생각이 들고, 그냥 일반적으로 일상생활에 신어주실 때는 뭐 블랙 팬츠라든지 뭐 NRG 팬츠라든지 회색깔 팬츠라든지 뭐 이렇게 다양한 의류들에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고 소화해낼 수 있을 만한 그런 컬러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코디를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이키 할로윈 덩크를 언박싱을 해봤는데, 주황색 계열이 들어간 신발은 또 나이키에서 좀 인기 있는 신발류에 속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다양한 신발들이 주황색 컬러로 배색이 되어 가지고 많은 인기를 누렸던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제품 역시 지금 resell 가격도 상당히 높은 가격이 지금 30만원 중반대에 형성이 돼 가지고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은, 지금 할로윈 시즌이 너무 많이 남았긴 하지만 올해 할로윈 시즌이 다가오는 여름 무렵에 굉장히 핫해질 만한 그런 신발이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나이키 덩크 제품을 언박싱을 해봤고, 다음 시간에는 또 다양한 신발들 가지고 돌아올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리뷰는 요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요 시점이 지금 이제 설날 바로 연휴 전날인데, 여러분들도 이제 명절 즐겁게 보내시고 이제 또 까치까지 설날 지나고 이제 우리 설날이 이제 돌아왔지 않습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는 일 다 잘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저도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나오라고 있습니다.